안녕하세요. 이민아 분석위원입니다. 오늘은 1월 13일에 열리는 스페인 슈퍼컵 오전 4시 베티스 대 바르셀로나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픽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픽 받아가세요. 스포츠에 100% 적중률은 없지만 100% 수익률은 있습니다. 약은 약사에게, 베팅은 바로 저희는 4,300명이나 되는 대규모 무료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다수의 각 분야별 전문 패널분들의 분석을 받아서 조건 없이 매일 무료로 정보 및 분석 조합을 받아보세요. 먼저 베티스 대 바르셀로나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베티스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베티스는 5승 1무 0패의 성적으로 현재 순위 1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바르셀로나는 2승 1무 3패의 성적으로 현재 순위 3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레알 베티스는 지난 시즌 코파델레이 결승에서 발렌시아를 상대로 제압에 성공하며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렸습니다. 지역 라이벌 팀인 세비야는 라리가에서 상위권 성적을 냈지만 중위권 팀의 이미지가 있었는데 최근 두 시즌 동안 역전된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이번 시즌 레알 베티스는 라리가에서 4위를 자리하며 지난 주말 라요와 원정 경기에서 헨리크의 결승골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징계로 인한 결장 선수와 부상 선수들이 모두 복귀하며 전력이 정상적으로 가동될 것입니다. 바르셀로나는 지난 시즌 레알에 밀려 라리가 준우승에 그쳤는데 이번 시즌은 확실하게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레반도프스키가 가세하며 그 효과를 확실히 보는 중이며 이선의 덤벨레, 안수파티, 토레스, 하피냐가 막강한 위력을 뽐내며 기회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부상 이슈로 장기간 결장이 유력하던 센터백 아라우오는 건강을 회복하고 돌아와 수비 라인을 안정적으로 지켜내고 있어 팀 전반적으로 공수 밸런스가 훌륭하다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접전의 경기가 유력하다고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레알 베티스는 바르셀로나 상대로 무리한 경기 운영은 하지 않을 것이며 바르셀로나도 주도권을 가져가기는 어려울 것으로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레알 베티스는 라리가 최정상 중앙 미드필더진 카르발류, 기도 로드리게스, 카날레스, 과르다도를 중심으로 수비 라인을 보호하며 경기를 이끌 것이며 바르셀로나의 페드리와 부스케츠에 맞서며 원하는 경기를 만들어낼 것으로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90분 내로 득점은 나오지 않을 것이며 무승부 경기로 마무리될 것이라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레알 베티스는 수비 중심의 경기를 운영할 것이며 언더의 경기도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추천 픽으로는 무승부와 언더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해외 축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이민아 분석위원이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